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성경은 신명기 30장 내용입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 가운데서 또 많이 알려져 있는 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둔다. 그러면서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가운데서 생명의 길, 복된 길을 따라 살라 하는 이런 말씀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배경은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압 평지에서 다시 언약을 갱신하시는 내용을 근거로 삼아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 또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말한 이 언약의 조항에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기대하시고 또 요구하시는 것, 또 그 백성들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본문 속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정리해 본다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실력이 있으니 내 실력을 믿고 내가 순종해서 내가 생명과 복을 받겠다 이렇게 덤비는 자가 아니라 자기의 실력으로는 하나님 앞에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자인 줄을 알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귀를 기울이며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뭔가를 잘해가지고 내가 복을 받을 만한 일들을 충분히 할 수 있어서 내가 얼마든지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대단한 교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대할수록 또 우리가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고 우리의 신앙의 깊이와 크기가 더해져 가게 되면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는 사실은 내 실력이라는 게 얼마나 보잘것없는가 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면 제가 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태도를 갖는 자세라는 겁니다. 그런 자세가 뭘까요? 자세를 낮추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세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신자다운 면모라고 우리는 생각해야만 된다 하는 겁니다. 또 이렇게 하나님은 기대하시죠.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다가 악을 행해서 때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때로 어려움을 만나게 된다 하더라도 그럴 때라도 진정으로 자신들의 잘못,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삶을 살라라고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절로부터 10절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오해하지 말아야 되겠죠. 내가 내 힘으로 어떻게 해서 나는 충분히 복받을 수 있고 나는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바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세를 언제나 가지려고 하고, 때로 우리가 죄를 범하고 또 악에 치우치게 된다 했을 때 진정으로 그것을 깨닫고 언제나 회개하고 그 자리에 다시 주님께로 돌아서는 이런 자세를 끊임없이 가질 것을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요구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이미 범죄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은 상태를 말하죠. 그렇게 징계 가운데서 그런 가운데 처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서 갈 대로 가자, 될 대로 되라 이런 마음이 아니라, 아, 우리가 범한 죄로 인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언제든지 주님께로 온전하게 돌아오는 자세를 가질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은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9절, 10절 중반절에도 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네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이렇게 말하죠. 이것은 뭘 전제하는 겁니까? 우리의 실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보잘것없고 얼마나 하잘것없는 것인가를 깨우쳐 준다 이 말이죠. 그럴 때 중요한 것은 언제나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 자세를 언제나 잊지 말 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우리가 읽은 말씀 8절에서도 그러죠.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면모에서 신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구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내가 잘할 수 있다, 내가 얼마든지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이걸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알아라. 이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잘못하고 죄를 범하게 될 때는 멀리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로 언제나 돌아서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세를 가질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는 자기 백성들에게 약속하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또 본문 속에서 확인합니다. 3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중요한 표현이 뭘까요? 마음을 돌이키시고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5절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5절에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이렇게 표현했어요. 네게 선을 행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7절 가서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 모든 대적자들을 다 멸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6절 가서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하심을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할례를 받게 하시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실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언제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약속하고 계신 은혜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절부터 마지막 절 이 내용에서는 이제 모압 언약의 최종적인 결론, 그것이 무엇인가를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때 이런 표현이 나타나죠. 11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한 이 명령은 어렵다, 멀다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말씀은 아주 가까이 있다, 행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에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다. 또 13절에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우리가 도무지 지킬 수 없다라고 핑계대면서 그 말씀은 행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지 말아라 얘기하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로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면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다. 앞에서 한 말하고 뭐가 좀 이상한 말 아닙니까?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그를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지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해주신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계명의 가장 중요한 자세와 마음가짐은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죠. 사랑하는 마음이 풍성하면 하나님 주신 말씀이 무거운 멍에나 짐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살고 싶은 열망을 갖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 계명의 참뜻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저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벌받을까 봐 그래서 하는 척하는 자세를 가지고서는 계명의 참뜻을 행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으로 더 그분을 진정으로 기뻐한다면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을 따라 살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그 계명의 참뜻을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도록 우리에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거운 짐처럼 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전혀 은혜가 안 된다든지 그 말씀이 부담스럽게 우리에게 들어올 때 들려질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자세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인가를 점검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으신 구원의 은혜를 내가 다 잊고 살았구나. 그분이 내 지나온 세월 동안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가를 망각하게 되면요, 말씀이 부담스럽고 말씀을 들어도 그 뜻이 뭔지를 알아듣지를 못하게 돼요. 그럴 때 점검해야 될 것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분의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손길을 내가 기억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그 원인이 분명하게 밝혀지게 돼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시죠. 15절 우리가 많이 기억하는 말씀일 겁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생명과 복, 이 길에 순종하여 그 길을 따라 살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는 말씀이 이 모압 언약의 결론적인 말씀으로 주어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하게 될 때 받게 되는 은혜에 대해서 16절에서 소개했고, 반대로 불순종하게 될 경우에 처하게 될 일들 17절, 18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에 신명기 28장의 내용에서 길게 확인했던 내용이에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따르면 내 모든 소유, 내가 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실 것이고, 내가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을 것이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될 것도 아니며, 내가 꾸어준 자가 되어도 꾸이는 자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죠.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계명을 멀리하고 떠나가게 되면 반대의 경우가 오히려 몇 배로 더 무겁게 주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신명기 28장의 후반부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19절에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결론적인 말씀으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킬 수 없는 길이 어떤 길일까요? 자기 실력으로 뭔가 해서 내가 복을 받겠다 생각하는 사람은 계명을 지킬 수 없어요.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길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겸손히 의지하고 따라가는 자, 이러한 사람은 계명을 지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서 듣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된다면 사망과 화가 그 앞에 있게 될 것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한다면 생명과 복이 그의 앞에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는 말하죠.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십니다. 사랑이야말로 모든 율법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모든 뜻을 완성하는 것은 사랑에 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깊이 돌아보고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잘 회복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순종하고 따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오늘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잘 성찰하면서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이 하루 우리 남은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입술을 열어 찬양을 드리며 귀를 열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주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또다시 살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받은 말씀을 생각하며 두 시간 간절하게 기도하는 저희들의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교만한 마음을 품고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애를 쓰는 사람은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자가 아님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겸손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귀를 기울여 듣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주의 계명을 따라 살 수 있음을 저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베풀으신 구원에 대한 풍성한 은혜를 얼마나 저희 심령 속에 간직하고 있는지를 잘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 하나님을 늘 의지하는 삶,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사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오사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